제가 느꼈던 점을 간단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수님을 믿고 제 속에 있는 이런 개념들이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듯한 그런 속에서 있었는데요. 3일 클럽과 지금 이 TC 단계, 저는 3일 클럽을 먼저 했는데 거기에서는 아, 내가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구나 하고서 멋모르고 막 그냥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. 중심이 없었는데 TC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공중에 둥둥 떠다녀 있던 게 예수님의 반석 위에 하나님이 누구시고 내 죄는 또 내 죄처럼 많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 있고 이런 것들, 또 예수님 이런 것들을 제 속에 차곡차곡 쌓으면서 이제 성장할 수 있었던 어떤 단단한 계기가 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만나는 것도 저는 두려워했는데요. 그래서 3일 클럽 때 잠깐 만나고 또 잠깐 한 달 정도 이렇게 시간이 비는 시간인데 그때 또 계속하지 않았더니 또 어린이들은 만만한데 한 중학생 정도 올라가는 어린이들은 또 무섭더라고요. 그 학생들은. 그래서 이렇게 또 피하고도 다니고 그러기도 했었는데요. 또 이제 TC 잘 교육받으면서 이제 또 다시 또 용기가 생겨서 교회로 가는 길이 지름길이 하나 있고 또 학교 앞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있는데요. 학교 앞으로 이제 무작정 가고 가면서 내가 혹시 봤던 어린이가 있나 하고 얼굴을 좀 이렇게 보고 다니게 되고요. 그리고 또 봤는데 안녕하고 그냥 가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에 교회 갈 때는 주머니에다 과자를 넣고 사탕을 좀 이렇게 넣어갖고 가면서 누구야 안녕? 선생님 기억나지? 먼저 말 걸으면 아이들이 알더라고요. 저는 기억력이 나보다 좋겠죠. 그래가지고 반갑다고 과자도 주고 또 그 다음 날은 안 되겠다. 이거 갖고 여기 친구들이 같이 있어요. 그리고 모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야 누구야? 아 지난번에 선생님이 너 뭐 사주고 싶었는데 배고프지? 떡볶이집 가자. 그렇게 해갖고 저는 같이 먹지는 않고 뭐 먹고 싶어? 너 이 친구 우리 도윤이랑 같이 있네? 야 너 오늘 대박 났다. 야 우리 도윤이 친구 때문에 너도 선생님이랑 같이 가서 간식 먹으면 좋겠다. 앞으로 도윤이 친구랑 같이 다녀. 그러니까 이 받았던 친구는 아직 교회에 오질 않아요. 이제 그때 영접만 하고 말았었는데 아, 이 선생님이 나를 좀 특별하게 생각하는 거라서 나 얘랑 친해요. 이러면서 또 그 아이한테 또 이렇게 인정받고 그러면서 얼굴 하나하나씩 익혀가는 그런 시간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또 지나가면서 그 아이 하나가 아니라 이제 여러 아이들 보는 아이들마다 그렇게 인사하고 다닐 생각이고요. 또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됐던 그 계기는 또 제 생활 속의 간증인데 사실 남편과 이혼을 하고 떨어져서 살다가 예수님 만나고 다시 합치게 된 경험인데, 이제 그때 이제 남편이 좀 의심병이 있었죠. 그러니까 뭐 이혼하려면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. 그런데 이제 교회 간다면서 맨날 교회 있고 늦게 오고, 또 뭐 교회를 다니기는 하지만 도대체 그 교회라니까 보내주긴 하지만 뭐 하는지 몰랐는데 이제 너무 많은 숙제들 <laughs> 저녁까지 막 이제 뜨고 막 교재 펼쳐놓고 그냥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뭐 나쁜 얘기 써 있는 것 같진 않고 이제 남편이 그러면서 잃었던 그런 신뢰감 같은 것도 생기고, 마지막 날인가요? 너 오늘은 숙제 안 하냐? 이러면서 또 숙제를 또 챙겨주더라고요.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신뢰가 쌓이고 또 사랑으로 자녀들도 엄마를 좀 무시했었는데 아, 엄마가 뭔가 좀 달라졌구나 하는 그런 것들도 자녀들이 생각을 하고, 또 이런 교육 기관을 통해서 이웃 아이들도 세우지만 저 자신도 세워지는, 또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하고, 예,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